안녕하세요. 피싱 얼라이브의 금댕입니다. 자, 오늘 국화도 세 번째 나와봤고요. 아마 마지막 국화도가 될 것 같긴 한데, 포인트를 팔 때 한 번에 그냥 잘 후벼 파야 다음에 올 때 편하겠죠. 자, 오늘 조류 세기가 74인데 금요일입니다. 조류 세기는 74이고 오늘 금요일인데 또 평일날 이렇게 국화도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조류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. 아마 한 2시간 뒤부터 운영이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지금은 조류가 빨라 가지고 뭐 쉽지 않을 거예요. 지난번에 68일 때인가 그때도 왔었을 때 조류가 엄청나게 셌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가급적이면 물이 안 가는 날 오는 게 훨씬 유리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그 낚시하시는 분의 조력에 따라 조과는 달라질 수 있겠죠. 유후, 왔다. 어우, 사이즈 봐, 사이즈. 오, 왕갑이. 아, 또 왔습니다. 두 번째 갑오징어. 두 번째.
오리알. 아, 한 마리 왔다. 아, 간만에 한 마리 오네. 와, 씨.
아무래도 <laughs>
나가는 사람이.
오늘 갑오징어 조행을 국화도 세 번째 조행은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겠습니다. 정확히 몇 마리 잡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꽤나 갑오징어가 나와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국화도는 이제 이 세 번째를 마지막으로, 아니 또 올지도 모릅니다. <laughs> 또 올지도 모르는데 어쨌든 국화도 좌대에서 또 재밌게 한번 놀아봤습니다. 자, 조과는 선착장 가가지고 다시 한번 볼게요. 오늘의 조과입니다. 오늘의 조과. 와, 사이즈 봐. 벌써 여기에.
Okay.
If I find my way home, yeah. Wouldn't it be crazy? Would you still amaze me? Wouldn't it be crazy? Would you still